뭐야? 잡어들의 입질인가? 자, 이제 잡어인가요? 자, 뭐가 물었습니다. 자, 역시. 자, 왔습니다. 벵에돔인가? 오! 오, 벵에돔이야. 우와. 뭐예요? 벵에돔 맞아요. 오, 씨알 좋습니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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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이 뭐예요, 이거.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여러분. 우와, 이거 틀어지나? 그, 목줄이 길어가지고 지금 못 들겠는데. 오, 이거 뭐예요? 오, 이거 뭐 던지자마자. 야, 이거 확실히 저는 오른손잡이라 가지고 뜰채질이 어렵네. 이렇게 바꾸니까. 자, 담았습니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여러분. 오, 이거 뭐야, 이거. 우와, 이거. 여러분, 벵에돔. 자, 일단 뜯어버리고. 야, 이거 삼십이다. 정확하게 한 삼십 가까이 될 것 같아요. 이야, 이따가 일단 나중에 보고. 와, 양포 살아있습니다. 역시 저력이 있네요. 살아있는 방파제. 어이? 저게 원래 저랬나? 자, 채비를 비교적 좀 가까이 던져놓고.
물이 지금 어차피 먼 바다로 쭉쭉쭉쭉쭉쭉 나가가지고 있으니까 가까이 던져놓고 멀리 밑밥과 함께 채비의 동조를 이뤄나가면서 그렇게 낚시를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자, 있다면은 빠르게 반응한다면은 앞에서도 물 것이고, 요 녀석들이 산바리 사이에 숨어가지고 왔다 갔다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자, 왔습니다. 역시 앞에 있어요. 자, 물어왔습니다. 오, 이것도 씨알 좋습니다. 우와, 이거 씨알 좋아요. 오, 터져버렸다. 와, 터졌습니다. 형님, 빨리 와요. 지금 한 마리 터지고 한 마리 잡았는데 삼십, 삼십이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지금 여기, 오, 지금 멀리서도 안 물어요. 지금 한, 전방 한 오 미터, 육 미터 던져가지고, 바로 물어, 바로. 어, 홍게미도 물고 지금 팔에 새우도 무네. 알았어요. 예. 어, 이 뭐야. 아, 이거 뭐야, 이거. 씨알이 큽니다. 자, 체인지. 조작이 지금, 아이. 자, 빠르게 감아드려야 되는데. 하, 바꿔볼까, 다시. 옛날로. 자, 왼손 릴링. 아, 오른손 릴링. 왼손으로 대를 들고. 자. 자, 역시 이거지. 아, 자세 지금 딱 나옵니다. 지금 벌써. 아, 이렇게 돼야 돼. 자, 지금 또 입질인가? 어, 아닌데? 아닌데요? 아, 편하다. 역시 이렇게 돼야 돼. 자, 한 마리 물어봐라. 자, 연달아 입질이 들어올 것 같은데도 안 들어오네요. 지금 찌가 말려 들어가는 게 입질로 들어가는 건지 지금 노을 때문에 들어가는 건지 이거 구분을 못 하겠어요. 조금 더 채비가 구력이 더 있어야겠는데? 예, 형님. 예. 오, 형님, 입질한다, 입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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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이 뭐야, 왜 이래? 자, 왔습니다. 오, 전화 받다가 오, 입질을 받았는데 이 뭔가요, 이거? 아, 역시 벵에돔입니다. 자, 우와, 전화 받다가 지금 한 마리 입질 받았는데 요 씨알은 이십오가 조금 넘어가죠. 야, 숨어있네요, 역시. 이십오가 훌쩍 넘어갑니다. 자, 원줄을 한 방에, 한 방에 차고 들어가 줬습니다. 자, 제로찌 어디 있노? 여기 있네. 자, 우리 형님 바쁩니다. 지금 굉장히 바쁩니다. 아, 어, 안 돼. 오, 오, 됐어, 됐어. 바쁩니다, 바빠. 자, 이건 웃긴 장면이 아닌데 저는 저런 게 왜 저리 웃기죠? 자, 홍게비 세 마리. 자, 사 번 봉돌은 조금 채비 정렬이 빠를 거라 생각하고 한 마리 있으면은 반드시 입질할 거라 봅니다. 자, 바로 물었습니다. 우와, 이 뭔가 이거. 우와, 이 뭡니까 이거. 볼락. 볼락이 씨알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자, 언제 입질이 빠르게 들어올지 모르니까 진짜 긴장을 하고 있어야 되네요. 자, 한 방은 훅 들어올 것 같은데.
한 번은 진짜 훅 들어와질 것 같은데. 야, 이 한 번이. 자, 왔나? 이거 왔다. 자, 이거 왔습니다. 자, 와, 이거 왔나요? 왔나요? 자, 이거 왔는 것 같습니다. 왔다. 자, 왔죠? 자, 왔습니다. 오, 진짜 좋습니다. 자, 왔어, 왔어, 왔어. 자, 와, 굉장히 먼 거리에서. 자, 왔습니다. 자, 왔어, 왔어. 올 줄 알았어. 자, 한 번은 올 줄 알았어요. 자, 이것도 일단 삼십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아, 이것도 삼십 넘습니다. 우와, 고기가. 자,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무조건 삼십 넘어가죠, 이거. 이야, 입술에 살짝 걸려왔습니다. 입질이 한 두 번, 세 번, 한 이, 삼 단 입질을 보이다가 찌를 한 방에 가지고, 가지고 들어갔는데, 자, 일단 삼십 무조건 넘어갑니다. 이거 한 삼십, 한 삼, 사까지 나올 것 같아요. 자, 상당히 깊은 수심대, 비교적 먼 거리에서, 이야, 한 방 오네요. 확실히 강제 집행을 좀 했는 게, 아, 여유를 주면 안 되겠어요. 이거 여유를 주니까 바로 터져버리던데. 자, 강제 집행. 오늘 형님 고기 가져가서 썰어 먹죠?
아, 나 들고 갈게.
예, 썰어 먹죠?
많이 잡아라.
형님이 잡아야지. 야, 오늘 내 낚시 올 생각 없었는데 형님 때문에 왔습니다. 오늘 야간 들어가야 되는데. 아, 그렇네요. 형이 follow me 하면 바로 따라갈게요. <laughs> Follow me.